안녕하세요. 인생컨닝 박종경 변호사입니다. 네, 아, 일단은 플래너 이제 많이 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플래너는 이제 품절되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조금 주문을 넣은 상태니까 혹시 구입매 하시려고 했던 분들이 있으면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이제 본 주제는, 어, 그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자료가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각자 뭐 실제로 가구당 순자산이 어떻게 되는지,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등에 대해서 조사가 이루어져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흔히 순자산이 뭐 십억이다 그러면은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뭐 서울에 사는 사람들 기준으로는 뭐 서민 아니냐, 뭐 아니면 뭐 중산층 정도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오이시디에서는 이제 중산층 기준을 중위소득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로 봅니다. 자산 상황으로 중산층 여부를 판단하진 않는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가계금융복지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구는 기준으로 할 때는 직장이나 학업 등을 위해서 일시적으로 떨어져 사는 분들을 포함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뭐 이십 대 중반입니다. 잠깐 뭐 대학교 생활을 하려고 뭐 자취를 하고 있다거나 이러면 한 가구로 잡힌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실물자산, 이게 주로 부동산인데 부동산은 시장 가격으로 조사가 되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산 및 부채 중앙값은 보유 가구에 대해서만 산출된 거예요. 없는 사람들은 산출 안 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 주제로 넘어와서 이제 흔히 십억 같은 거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뭐 목표가 백억이야. 근데 백억인 목표를 얘기하는 건 좋아요. 그리고 실제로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건 좋은데 초반에 너무 이제 높은 목표를 잡다 보니까 금방 이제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늘 강조하는 게 처음엔 일억부터 그 다음에 이제 뭐 십억 뭐 이렇게 모아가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순자산이 십억이면은 그럼 십억은 몇 명이나 되는가? 어, 가구로 치면 몇 퍼센트나 되는가? 이게 나오는데, 자, 일단은 십억 원 이상이 작년 재작년쯤에 말씀드릴 때는 딱 상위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했는데, 어, 순자산 십억 원 이상인 가구가 조금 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체 가구의 오십칠 퍼센트가 가구 기준인데도 삼억 원 미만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억 원 미만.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 자료상으로 보면은 마이너스 일억 원까지가 이제 한 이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제 빚만 있으신 분들도 있다는 거고, 영 원에서 일억 원 미만이 몇 퍼센트냐면 이십육 점 사 퍼센트예요. 이천이십사 년보다 오히려 늘었습니다. 어, 자산이 적은 분들의 수가 더 늘어나고 있다. 왜 그럴까? 물론 이제 고용이나 취업과 관련된 부분이 문제가 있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이제 여러 가지 제가 자주 강조드린 소비와 관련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일억 원에서 이억 원 미만의 순자산을 가진 가구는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억 원에서 삼억 원까지가 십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일 인이 아니에요. 일 인 기준이 아니고 가구당 기준인 걸 계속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억 원에서 사억 원, 뭐 사억 원에서 오억 원은 이제 점점 이제 비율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는데, 그럼 십억 원 이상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일 점 팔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중위값, 가장 중간에 있는 사람들을 가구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오히려 이천이십사 년보다 줄었어요. 자, 그래서 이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인데 뭐 이 인 가구다 그러면 일 인당 들고 있는 자산이 일억 천만 원대, 일억 이천만 원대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볼 거는 순자산을 보유한 액수를 봤을 때 지금 한국이 해외여행을 그렇게까지 다수가 즐길 수 있는 수준의 순자산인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조금 문제의식이 있어요. 보유한 순자산에 비해서 객관적으로 보면 전반적인 국민들의 소비 수준이 어, 높은 편이다, 이런 부분 좀 말씀드리고, 당연히 뭐 순자산 십억 원 이상, 제가 보통 부자로 판단하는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제 순자산 십억 원 이상 가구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돈을 소비를 하고 이런 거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그 다음에 이 순자산은 그러면 어느 세대에 제일 이제 높으냐? 어, 당연히 오십 대입니다. 오억 오천백육십일만 원으로 이제 조사가 됐고요. 자영업자인 가구가 또 오억 칠천칠백십오만 원으로 순자산이 가장 많은 걸로 조사가 됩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런 거예요. 어, 대기업이나 전문직인데 이제 뭐 회사에 들어가 있거나 이런 이제 몇몇 굉장히 상위 top tier 대기업이나 전문직과 같은 근로소득자가 아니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높은 수준의 순자산을 보유하기 위해서는 사업 쪽으로 가야 되는 건 맞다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사업을 권하는 건 전혀 아니에요. 우리가 부를 얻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아주 고소득의 직장인이 되지 않는 이상은 약간 사업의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 없다. 어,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그리고 세대별 이제 가구주가 어, 삼십 대냐 사십 대냐 오십 대냐에 따라서 이제 순자산을 분석을 한 게 있는데요. 삼십구 세 이하, 그러니까 삼십 대죠. 삼십구 세 이하가 가구주인 가구의 경우에는 삼억 천만 원 정도로 조사가 됐습니다. 사십 대는 육억 이천만 원, 오십 대는 육억 육천만 원 정도로 조사가 됐고요. 육십 세 이상은 육억 원 정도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 금융자산하고 이제 실물자산 비율이 있는데 당연히 삼십 대에서는 실물자산의 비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동산 자산의 비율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금융자산 쪽으로 많이 보유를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이 부동산 자산을 보유하는 거가 부의 축적에 도움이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어, 당연히 지금까지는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을 이제 분위별로 일 분위부터 오 분위까지 나눠서 조사한 부분에 의하면 당연히 이제 소득이 높을수록 자산의 형성이 쉽겠죠. 자, 소득 오 분위의 경우에는 어, 십삼억 원 정도의 자산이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훨씬 올랐을 거가 분명하기 때문에 더 자산이 늘었을 거고, 국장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년 조사를 봐야 되겠지만, 어, 일단 소득 오 분위가 십삼억 원 정도의 자산을 보유한 걸로 나온다. 그럼 이 중에서 부동산의 어, 자산 비중은 어느 정도 되느냐? 부동산만 놓고 보면 이제 구억 육천만 원 정도로 나와요. 소득 오 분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소득 오 분위에 있는 분들, 상위 이십 퍼센트죠. 상위 이십 퍼센트의 소득을 얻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실물자산 소유가 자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상당수가 기본적으로 부동산에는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순자산 오 분위는 그럼 어, 어떨까요? 순자산 오 분위를 기준으로 보면은, 어, 자산은 이제 십칠억 원 정도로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금융자산이 삼억 사천만 원, 그 다음에 실물자산이 십사억 원 가량으로 나와요. 당연히 이 십사억 원 중에서는 부동산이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은 십삼억 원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제가 이 조사에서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던 부분이 매번 있어요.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는데, 자, 금융자산 투자 시 선호하는 운용 방법, 이십 대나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금융자산에 투자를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죠. 어, 충격적인 거는 아직도 금융자산 투자 시 선호하는 운용 방법 중에 예금이 팔십칠 점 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매번 조사를 할 때마다 수치가 큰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식이 구 점 육 퍼센트, 개인연금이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최근에 국장이 좋으니까 이제 주식이 올랐기 때문에 선호하는 운용 방법이 늘었을 수는 있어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예금이 팔십칠 점 삼 퍼센트다. 지금 화폐 경제나 이런 경제 개념을 조금이라도 갖춘다면은 이 예금이 사실은 녹아내린다. 소위 말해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인해서 녹아내리고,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계속해서 아무 행동도 안 하고 있으면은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뜻입니다. 팔십칠 점 삼 퍼센트가 어, 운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선호하는 방법이 예금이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물론 저희 채널 보는 분들은 어, 좀 상대적으로 덜하겠지만 아직까지도 금융이나 투자에 대한 공부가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되면 예금을 선호하는 사람과 뭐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어떤 다른 투자 방법을 고민하면서 투자하는 분들의 자산 격차는 더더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이런 부분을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구 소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봉 일억 원이라는 수치, 이게 이제 상위 몇 퍼센트냐, 이거는 이제 가구 소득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맞벌이 부부다라고 하면은 맞벌이 부부의 합산 소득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서울 부동산이나 이런 걸 얘기를 할 때 집값이 과도하게 평가됐다고 보는 분들이 있고, 어, 아직까지는 뭐 그냥 적정가다라고 보는 분들이 있어요. 과도하게 이제 많이 거품이 껴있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소득이 얼마인데 어떻게 이런 부동산을 살 수 있느냐, 이런 아파트를 살 수 있느냐, 어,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이 부분을 좀 보시면은 조금 납득이 될 거예요. 일억 원 이상을, 어, 소득으로 올리는 가구가 전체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백 명 중에 스물네 명이에요. 서울의 인구가 구백삼십만 뭐 이 정도 되는데, 어, 전체 오천만 중에서 구백삼십만이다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아주 러프한 비교긴 하지만 서울에서 거주하고 서울에서 아파트를 소유하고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 연 가구 소득이 높을 가능성이 좀 높겠죠. 이 가구 소득을 봤을 때도 서울의 부동산 같은 거를 구매할 수 있는 대기 수요자층이 꽤 있겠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가구주가 삼십구 세 이하인 가구에서는 삼천에서 오천만 원 사이에서 소득을 올리고 있는 가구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십오 퍼센트로 나옵니다. 가구 소득이 제일 높을 때는 당연히 사십 대, 오십 대고 삼십 대라고 하더라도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소득을 가구당으로 보면은 올리고 있다. 이 시기에 결혼을 해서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이때 확 또 늘어나기도 하죠. 생각보다 이 십억 원이라는 어떤 순자산을 가진 가구의 비율은 십 퍼센트 정도로 적다. 그렇지만 가구 소득을 일억 원 이상으로 올리고 있는 경우는 이십사 퍼센트로 높다. 근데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가구 소득이 일억 원 이상이다. 어, 일억 원 이상이면 우리가 산술적으로만 봐도 십 년 정도 모으면은 돈을 한 푼도 안 썼을 때는 십억 원 정도가 될 거예요. 저축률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면은 오억 원 정도는 정말 투자를 아무것도 안 하고 예금만 하더라도 모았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부분의 주제가 뭐냐면 순자산 십억 이상을 보유한 가구는 상대적으로 수가 어, 좀 낮네라는 생각을 우리는 좀 해봐야 된다. 어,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소비가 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득의 경우 일 분위, 이제 하위 이십 퍼센트죠. 소득 일 분위는 공적 이전 소득이 가장 비중이 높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공적 이전 소득은 한마디로 말하면 복지예요. 자, 이제 공공에서 이제 돈을 이제 이전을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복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소득 일 분위 가구의 가구 소득 중에서 공적 이전 소득이 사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육백칠십구만 원이고요. 근로소득은 이십오 점 구 퍼센트로 사백일만 원이다. 어, 물론 이거는 어려워서 그리고 의도치 않았지만 실직을 한 케이스도 포함은 하겠지만, 어, 우리가 생각해봐야 될 거는 점점 공적 이전 소득, 그러니까 복지로 지급되는 비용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자, 소득 오 분위 가구의 근로소득은, 어, 가구 소득 중에 육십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어, 소득 오 분위라고 하더라도 자산으로 인한 소득이라기보다는 근로소득이 대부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자, 결국에는 점점 더 부의 격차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부동산 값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고, 또 국장, 이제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도 굉장히 어, 많은 돈을 벌었겠죠. 물론 이제 못 번 분들이 더 많다고 지금 이제 통계가 나오긴 하지만요. 아까 팔십칠 퍼센트가량이 가장 선호하는 어떤 투자 방식, 금융자산을 운용하는 방식이 예금이라고 했는데, 이 예금을 들고 있는 사람과 부동산과 주식이나 어떤 다른 자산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 간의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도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서울이나 이제 서울 근교 지역의 경우에는 아, 이 부동산으로 인해서 상당한 자산 상승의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너무 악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나 더 말씀드릴 거는 목표치를 보통 십억 정도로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일반적인 소득을 가졌더라도 어, 저축이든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개념을 익혀서 열심히 산다고 하면은 한 상위 십 퍼센트까지는 갈 수 있다. 그리고 그게 한 십억 정도, 현재 레벨에서 십억 정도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가구가 가구별 순자산이 삼억 원이 되지 않습니다. 삼억 원이 되지 않은 게 아까 오십칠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일억 원, 이억 원, 삼억 원까지는 내가 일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충분히 갈 수 있고 최대한으로 빨리 모으면서 점점 더 업그레이드를 해갈 수 있는 상황인 분들이에요.
오십칠 퍼센트에 해당하고 이제 아직 순자산이 삼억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뭐 좌절할 필요는 전혀 없다. 천재적인 재능이 있거나 뭐 사업에 재능이 있는 일부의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한 십억 원 정도를 목표로 잡아서 행동을 하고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저축을 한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그 레벨까지는 갈 수 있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순자산 십억은 절대 서민이 아니지만 순자산 십억을 목표로 잡아보면 어떨까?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